안녕하십니까, 비전교육학입니다. 팔월 오일 하루교육학 모범답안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첫 번째 파트는 교수학습과 교육공학 및 방법 파트를 출제를 하였고 어, 이 문제 또한 객관식 시험에 근거해서 출제를 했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상황학습을 문제로 만들어 보았는데요. 어, 상황학습과 유사한 anchored 학습 모형, 즉 정착학습은 시험에 나왔었습니다. 하지만 정착학습은 이 상황학습의 일종으로 이거를 어, 컴퓨터라고 하는 하이퍼미디어를 활용해서 어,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어떤 그 특수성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유사하지만 anchored 모형과 상황학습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황학습 단독으로 출제가 된 적은 없어요. 상황학습의 원리들이라고 해서 뭐 맥락을 제공하는 거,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는 거, 실제적 문제를 제공하는 거, 구체적이고 다양한 사례를 제공하는 거, 협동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거, 이거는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어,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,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상황학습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, 상황학습은 아마 이렇게 나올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게 맥락성이 제거되어서 비실제적이다, 이런 말이 나오면 아, 상황학습이라고 하는 것을 바로 눈치채시면 돼요. 그래서 지식의 상황이 다 이제 잘려 나가버린 거죠. 그냥 우리 정제된 상태의 이론과 기술만 배우는 거예요. 중요한 거는 그 기술과 이론, 이러한 원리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전달이 되면 되는데 그게 다 배제되고 거세되어 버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온다면 아, 지금 상황학습을 물어보는 거구나 라고 딱 눈치를 채시면 됩니다. 어, 두 번째는 데일의 경험의 원추를 시험을 했고, 어, 이 데일의 경험의 원추는 브루너의 어떤 상징, 그, 어, 상징, 영상, 작동이라고 하는 이 세 가, 장, 이 세 가지 어떤 학습 구, 지식의 구조의 어떤 어, 구성 방식, 이것도, 이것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데일의 그 경험의 어떤 유형에 따랐을 때 어떻게 학습자들을 지도하는 게 좀 효율적일 것이냐라고 했을 때 발달이 낮은 학습자와 발달이 조금 뒤떨어진 학습자, 그리고 이거를 어, 효과적으로 지도할 수 있는 방안이 뭐냐, 그 부분을 여러분들 초점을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으로는 교육 진로 상담 영역입니다. 보면 어, 엘리스의 인지정서 행동 상담 이론이 문제가로 만들어 보았는데, 어, 엘리, 항상 상담 이론을 할 때마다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이 상담 이론에서 문제 행동의 발생 원인이 무엇으로 규정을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이것 때문에 문제 행동이 발생했다고 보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을 쓸 것이냐, 이렇게 두 가지 측면을 놓고 우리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비 엘리스 인지정서 행동 상담 이론에서 부정적 이, 이 문제 활동이 발생하는 이유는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비합리적인 신념으로 그걸 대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나는 무조건 잘해야 돼. 혹은 무조건 인정받아야 돼. 난 이번 시험 망치면 안 돼. 뭐 혹은 나는 항상 친구들한테 어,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돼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자체, 이게 비합리적 신념이라는 거예요. 어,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그거는 불가능한 거예요. 불가능한 거를 원하려고 하는 그러한 신념 때문에 나의 행동이 문제, 그게 그렇게 현실성은 불가능하니까 문제가 생길 거고, 그 영향에서 나의 정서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러면서 인간은 어, 문제 행동을 계속 보이게 된다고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런 인지로 인해서 정서와 행동에 상-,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, 그러면 이런 문제 행동을 바꾸려면 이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인 신념으로 바꿔주면 된다는 거예요. 어떻게? 뭐 모델링이나 이제 뭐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어, 말을 통해서 사고를 통제할 수 있으니까, 그리고 독서요법을 통해서, 그리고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역할극을 해본다든지, 그리고 무조건적인 존중을 통해서 부정적인 정서를 긍정적 정서로 바꾼다든지, 이런 역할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어, 인지정서 행동 상담 이론에서 문제행동의 발생 원인만 기억하면 어, 이 해결 방법들은 굳이 암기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머릿속을 자동스럽게 어, 넘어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교육 과정과 철학을 보면, 과정은 교육 내용 선정 원리에 대해서 출제를 했고, 교육 철학은 피터스에 따른 교육, 교육의 준거 세 가지에 대해서 문제를 내봤습니다. 어, 어, 교육 내용 선정 원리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, 어, 근데 중요한 건 이 문제에서는 사용된 게 뭐냐, 어, 모의 법정 활동을 통해서 비판적 사고력도 키울 수 있고 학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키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모의 법정 활동 하나로 어, 이 일 경험으로 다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학습 목표를 선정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모의법정 하나의 경험만 실시하지만 이걸로 여러 가지 어떤 성과, 목표들을 도달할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어, 교육 철학에서 다음에 시험에 나온다면 나올 수 있는 일 순위는 교육의 준거예요. 준거. 피터스가 생각하는 교육, 교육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배우고, 우리가 지금 교육자가 되려고 하잖아요. 그 교육이라고 하는 이 단어, 이 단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성립돼야 되냐. 피터스는 세 가지로 보는 거예요. 첫 번째, 교육은 그 자체로서 가치 있는 것이어야 된다. 그러니까 교육을 함으로써 다른 것에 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수단으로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육은 그 자체로서 가치가 있어야 돼요. 이거 하, 함으로, 이 교육이라고 하는 거를 함으로써 인간 자체를 고양시켜주고 삶을 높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. 인간의 삶을.
즉 교육 자체가 가지고 있는 가치에 중점을 두는 내재적 가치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두 번째, 좋다. 내재적 가치를 가진 게 좋다라고 봤을 때 그러면 그 내재적 가치는 어떤 내용이어야 되는가? 그게 두 번째 인지적 준거예요. 그래, 네 말대로 교육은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야. 그러면 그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데? 라고 했을 때 피터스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그 내재적 가치는 인간의 안목을 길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순히 지식을 늘려, 늘려가는 거, 기능을 늘려가는 거, 그것만으로 내재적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없는 거예요. 이 교육을 받았을 때 우리는 이 세계를 바라보는 안목이 넓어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사회에서 보지 못했던 부분을 볼 수 있는 거, 내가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알지 못했던 걸 깨닫는 거, 사회가 흘러가는 구조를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넓어지는 거, 이렇게 모종의 어떤 이 사회를 바라보는 안목이 확장되고 종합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 나가는 게 바로 그게 어, 내재적 가치를 가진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세 번째, 그럼 그러면 교육이 되냐? 안 된다는 거예요. 피터슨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면서 그러면 이 모종의 가치 있는 내용을, 그리고 내재적 가치, 즉 어, 지식의 안목을 길러주, 길러줘야 한다는 이 내, 교육 내용을, 학습 내용을 학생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거냐? 그냥 주입하면 되냐? 안 된다는 거예요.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그 내용에 대해서 최소한 자발성을 가지고 생각하고 탐구하고 능동성을 가지고 그 내용을 받아들일 때 그게 교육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를 이렇게 내릴 수 있도록 어, 해준 이 준거라고 하는 기준, 이 세 가지는 우리가 교육학을 하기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머릿속에 놓고 우리가 배워나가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보고 다음 강의에서 나머지 영역들에 대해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